Jeju Land TV 좋아요, 구독, 구독.
제주코리아 부동산 경매 스토리 제2편 부동산 명도 이야기. 뜨거운 감성과 냉철한 지성으로 협상을 하라. 제주시 최고 중심지인 연동 한복판에 롯데시티호텔 바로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 부동산 경매 실제 이야기이다. 당시에는 아직 롯데시티호텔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가장 번화가 한복판에 있는 물건인데도 두 차례 유찰이 되어 눈에 띄었다. 사전조사차 임장을 나가서 아파트 관리실에 밀린 관리비를 물어보니 관리소장이 대뜸 한다는 말이 부동산 경매 때문에 오셨군요 라고 한다. 이 집이 좀 싸게 나와서 한번 붙어 보려고 합니다 라고 하니 관리소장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그 집에 입찰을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다. 호기심으로 가득한 채 바라만 보고 있으니 또 고개를 흔들면서 관리비도 많이 밀려있고 골치 아파요. 그 집에 조폭들이 살고 있는데 아무도 못 건드려요 라고 하는 게 아닌가. 제주도에도 경매에 나온 집들만 골라가면서 세입자 행세를 하며 부동산 경매 입찰자들을 따돌리고 자신들이 싸게 낙찰받거나 아니면 낙찰을 받은 매수자에게 무리한 명도 이사 비용을 요구하면서 살아가는 전문 조직들이 있었던 것이다. 필자는 특별히 개의치 않고 이런 것 역시 낙찰가의 명도 비용을 계산하여 법원 부동산 경매 입찰을 하였다. 결과는 낙찰, 아무도 입찰하지 않은 1인 입찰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사전조사를 통하여 대충 감잡고 아무도 응찰하지 않은 것이다. 어느 누가 관리소장이 고개를 흔들며 조폭이 사는 집이니 건들지 말라고 하는 집을 입찰하려 나서겠는가. 누구든지 명도의 험난한 길을 피하는 게 상책인 것이다. 막상 낙찰을 받고 나니 명도 비용을 계산해 넣고 입찰한 것이 정말 잘한 일이 된 것이다. 명도 비용을 계산해 넣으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 경매 투자에 있어서 명도의 험난한 것과 명도에 걸리는 시간을 돈으로 환산하여 그 비용 부담에 대하여 적정 가격을 감안하여 입찰을 하는 것이다. 경우에 따라 비용이 다르니 명도의 난이도와 대충 걸리는 시간에 대한 감은 사전조사를 통하여 감을 잡아야 한다. 그리고 그 금액만큼 적정 낙찰가에서 빼거나 더해주면 된다. 그런데 부동산 경매 낙찰 발표가 1인 입찰로 나오면 대개는 두 가지 반응이 나온다. 첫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이, 괜히 높게 썼잖아 하는 반응이다. 아무도 응찰하지 않았으니 좀 더 낮춰 적더라도 낙찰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다. 그래도 이런 행운이 쉽게 오지는 않으니 1인 입찰에 대한 낙찰을 진심으로 감사하여야 한다. 복에 겨운 혼자만의 아쉬움이다. 두 번째로는 앗, 뭐가 잘못된 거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다. 초보 경매 입찰자나 멘토가 없이 혼자 독불장군식으로 하는 법원 부동산 경매를 하는 사람들 중에 종종 일어나는 일들이다. 법원 부동산 경매를 오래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다.
결국 혼자 한 것에 대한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낙찰잔금 기일에 잔금을 치르지 않아 입찰 보증금만 날리는 사람들이다. 대부분의 재매각 공고를 보면 혼자 낙찰을 받았다가 잔금을 치르지 않아 재매각되는 경우가 자주 눈에 띈다. 이런 경우는 불행한 부동산 경매 낙찰자가 되는 것이다. 돈을 절약하거나 벌기 위해 법원 부동산 경매에 참여해서 낙찰까지 받아놓고 손해를 보는 경우가 되는 것이다. 다행스럽게도 문제가 있는 관리비도 많이 밀리고 조폭이 거주하고 있는 작은 아파트를 혼자서 낙찰받고 기분이 좋아서 얼른 낙찰 성공이라는 문자를 집사람에게 보내니 집사람은 그거 명도하는 거 어렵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걱정부터 한다. 이미 명도에 관한 한 전문가 지위에 올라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필자는 걱정하지 마라고 하면서 명도 협상을 위하여 사전 준비를 하였다. 세입자에게 몇 월 며칠의 명도를 위하여 만남을 가지자는 통보를 해놓았다. 약속해 놓은 시간에 아파트를 방문하여 초인종을 누르자 세입자가 문을 열어주는데 젊다. 분명 모친과 같이 산다고 알고 있는데 모친은 대피를 시켜 놓았는지 보이지 않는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앉자마자 무엇이 급한지 엘리베이터가 있는데도 계단으로 한 무리의 젊은 조폭들이 떼로 올라오면서 어떤 놈이야 도대체 하면서 두목급인 듯한 젊은 목소리가 물으니 약간 나이 들어 보이고 대머리입니다 라고 대답한다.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며 아파트 거실에 앉아서 관찰력이 뛰어나구나며 혼자 생각하였다. 몇 놈이나 왔어? 라고 물으니 한 놈만 왔던데요 하면서 똘마니가 대답하는 소리가 들린다. 내가 아파트에 들어와서 앉아 있어도 아파트 현관문을 닫지 않으니 계단에 올라오면서 하는 목소리가 다 들린다. 세입자인 조폭이 응원을 요청해놓고 지원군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모양이다. 그야말로 작은 아파트 거실에서 현관을 마주보며 앉아서 가장 임차인과 마주하고 현관 안으로 미처 다 들어오지 못한 거구의 대여섯 명이 입구를 막고 있는 모습은 적진에 혼자 들어와 있는 느낌이다. 어깨며 팔다리에 문신이 가득한 덩치들이 떠들며 계단을 올라와 현관 앞에서 눈을 부릅뜨고 나를 지켜보고 있다. 그런데 위압감에 눌려야 하는데 내가 전혀 미동도 없이 앉아있으니 들고 있던 야구 방망이를 바닥에 쿵하고 내리친다. 내가 조용히 입을 떼었다. 그동안 여러 가지로 힘들었겠지만 이제 제가 낙찰받았으니 집주인은 접니다. 이제 여러 달 무료로 사셨으니 이달 말까지 집을 비워주셔야겠습니다. 냉철한 지성으로 차분하고 조용하게 얘기하니 가장 임차인이 씩 웃으며 이사 비용으로 얼마를 낼 겁니까? 라고 한다. 이사 비용은 이 정도 규모의 투룸 아파트 짐이라면 트럭 2대면 되니 실비 이사비를 드리도록 하지요.
다만 밀린 관리비를 다 납부하고 가셔야 드립니다. 라고 하니 황당한 표정이다. 현관 입구에 서 있는 무리들이 웅성거린다. 개중에는 이놈 미친놈 아냐 하는 소리도 들린다. 이사 비용으로 몇백만 원을 요구하려 했는데 내가 미동도 않으며 실비 이사비를 주겠다고 하고 밀린 관리비까지 다 내야 그것도 주겠다고 하니 놀랐다고 나중에야 실토를 한다. 그런 와중에도 조용하지만 냉철한 지성과 인내를 가지고 명도에 대한 비용 산출 방법과 걸리는 시간 등 자세한 부분을 설명해 주었다. 결국 시간과 돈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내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잃게 될 부분과 나와 협상하는 것이 이익이라는 부분을 설명을 해주었다. 인도명령을 신청하게 되면 집행비용 예납을 하고 강제 집행까지 들어가는 데에 따른 비용과 그리고 거기에 소요되는 시간들을 차분히 설명해주고 만일 실제 강제 집행에까지 들어가면 이런 일을 두 번 다시 하기는 힘들 거라는 얘기까지 해주니 시간이 꽤 지났다. 무리들이 이제 막 공부에 재미가 들린 학생들처럼 소리 없이 내 말에 귀 기울여 듣더니 그 중에서 누군가가 야, 그렇게 해 하고 얘기하니 가장 임차인이 고개를 끄덕인다. 그러자 나는 미리 준비해간 명도협약 이행각서에 도장을 찍게 하였다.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포스에 모두들 나를 부동산 경매 전문가로 인정하는 순간이었다. 혹시라도 사전에 필요할 수 있겠다고 준비해간 40만 원이든 돈봉투를 건넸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가장 임차인이 정말로 고마운 듯이 고개를 숙이고 받는다. 다음날 가보니 깨끗이 치워놓고 이사를 하였다. 물론 밀린 관리비도 다 정산하였다. 아파트 관리소장이 나를 보고서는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조폭들이 관리비를 다 내고 갔느냐 하면서 존경 어린 눈으로 나를 올려다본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경매 검색을 하다 보니 또 광령리 어느 물건에 그 조직원이 가장 임차인으로 버젓이 이름이 올라와 있다. 이 친구도 이제 좀 공부가 많이 되었을까 하고 혼자 웃으면서 생각을 하였다. 그런 사연을 지닌 아파트는 올해 초 롯데면세점 직원이 새로 이사 들어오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 주었다. 벌써 10년이 넘게 임대 중이다.